안녕하세요. 전우의 기록입니다. 여러분, 천구백팔십 년대 군 생활하시면서 수색대대라는 이름만 들어도 등골이 오싹했던 기억 나시나요? 신교대에서 체력 좋고 성적 우수한 훈련병들만 차출해갔던 그 부대. 오늘은 천구백팔십 년대 수색대대가 왜 그렇게 힘들었는지 일곱 가지 이유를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칠 위. 신교대 최상위권만 선발되는 까다로운 선발 과정. 천구백팔십 년대 수색대대는 아무나 갈 수 없었습니다. 신교대에서 체력 검정 최상위권 훈련 성적 우수자들을 대상으로 수색대에서 직접 내려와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신체 등위가 좋고 달리기와 각개전투에서 뛰어난 성적을 받은 훈련병들만이 선발 대상이었죠. 선발된 후에도 끝이 아니었습니다. 자대 배치 후 최소 이 주에서 한 달간 신원조회가 진행되었고 디엠지 작전을 위한 기밀유지 서약을 해야 했습니다. 신원조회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바로 타부대로 전출 조치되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집체교육이 시작되었습니다. 급속행군, 산악뛴걸음, 서킷 트레이닝 등 살인적인 체력 단련과 함께 개인화기, 공용화기는 물론 적성화기인 에이케이 소총까지 다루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독도법, 화력유도, 정찰첩보보고 등 특수임무에 필요한 모든 기술을 습득해야만 수색대 흉장을 달 수 있었습니다. 중간에 포기하면 타부대로 전출되었고 많은 훈련병들이 수색대를 기피했던 이유가 바로 이 지옥 같은 집체교육 때문이었습니다. 육 위. 일 제곱미터당 지뢰 스물세 개가 매설된 죽음의 땅 디엠지 작전. 천구백팔십 년대 수색대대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매일 디엠지에 들어가 작전을 수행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비무장지대라는 이름과 달리 디엠지는 세계 최대 규모의 지뢰 매설 지역이었습니다. 일 제곱미터당 무려 스물세 개의 지뢰가 매설되어 있었고 정해진 수색 경로로 이동한다 해도 유실지뢰나 북한군이 몰래 심어놓은 지뢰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한 발만 잘못 디뎌도 목숨을 잃거나 다리를 잃을 수 있는 극한의 긴장 상태가 매일 계속되었습니다. 더욱 끔찍한 것은 이 위험한 임무가 매일 반복되었다는 점입니다. 다른 부대 병사들이 일과를 마치고 쉴 때 수색대원들은 이십 케이지 군장을 메고 지뢰밭 디엠지로 출동했습니다. 그래서 수색대에서는 전통이 하나 있었습니다. 디엠지 야간 매복작전 출동 시 이번 작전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마음으로 모든 대원들이 도열하여 작전간 무사 안녕과 승리를 기원하며 목례로 배웅했던 것입니다. 오 위. 민정경찰 신분으로 투입되는 모순된 작전 환경. 천구백팔십 년대 수색대원들에게는 특별한 흉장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민정경찰 흉장입니다. 정전협정에 따르면 디엠지 내에는 무장군인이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오직 경찰만이 출입할 수 있었죠. 이를 피하기 위해 수색대원들은 명목상 민사행정경찰, 즉 민정경찰 흉장을 달고 경찰 신분으로 작전에 투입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땠을까요? 완전 무장한 군인이 경찰 흉장만 달고 디엠지에서 작전을 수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케이투 소총, 케이 쓰리 기관총, 케이 이공일, 유탄 발사기 등 각종 무기로 중무장하고 북한군 특작부대와 대치하며 교전까지 벌여야 했습니다. 이 모순된 상황은 수색대원들에게 추가적인 부담을 안겨주었습니다. 계급장과 명찰을 가리고 두건으로 얼굴을 가린 채 작전에 투입되어야 했습니다. 북한군이 주요 지휘자를 먼저 저격할 우려가 있었기 때문이죠. 누가 간부인지 병인지 알 수 없게 만들어야 했고 작전 당일의 암구호를 철저히 확인해야만 아군 오인 사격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사 위 주 백 킬로미터 급속행군과 이백 킬로미터 산악행군의 지옥훈련. 천구백팔십 년대 수색대대의 체력훈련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다른 부대가 이천삼십 킬로미터 행군으로 비명을 지를 때 수색대는 매주 백 킬로미터 급속행군을 소화했습니다. 급속행군은 일반 행군과 달리 시간당 오십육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로 이동해야 했습니다. 일반 행군이 시간당 사 킬로미터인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차이였죠. 중간 휴식도 최소화하고 오로지 빠른 속도로 완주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완전군장 이십 킬로그램 이상을 메고 산악 지형의 오르막길을 시간당 오십육 킬로미터로 달리는 것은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백 킬로미터 산악행군도 정기적으로 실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연 일 회 특공종합훈련 시에는 오박 육 일간 천리행군, 즉 오백 킬로미터 행군을 수행했습니다. 옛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천리행군은 육군 특공대나 수색대만이 감당할 수 있는 극한의 훈련이었습니다. 체력 단련도 매일 빡세게 이루어졌습니다. 산악 뛴걸음은 기본이었고 서킷 트레이닝으로 전신의 근육을 한계까지 밀어붙였습니다. 수색대에서는 특급 전사를 따지 못하면 사람 취급도 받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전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삼 위 북한군 특작부대와 실제 교전이 발생하던 최전방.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초반까지 디엠지는 지금보다 훨씬 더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심심치 않게 총격전과 침투 상황이 발생했고 수색대와 북한군 특작부대 간 교전으로 실제 사망사고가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훈련이 아니었습니다. 실전이었습니다. 수색대원들은 매일 밤 디엠지에서 매복작전을 수행하며 북한군의 침투를 저지했습니다. 암흑 속에서 희미한 인기척만으로도 방아쇠를 당길 준비를 해야 했고 한순간의 방심이 자신과 전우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육군 제삼 보병사단의 오 점 이 완전작전은 하계곡 대침투작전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수색대가 북한군 특작부대의 침투를 발견하고 교전을 벌여 아군의 손실 없이 승리했고 무공훈장 수여자를 배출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긴장된 상황 속에서 수색대원들은 항상 실전처럼 대비해야 했습니다. 케이 일, 케이 투 소총은 물론 적성화기인 에이케이에서 사십칠까지 완벽하게 다룰 수 있어야 했고 야간 사격 훈련과 각종 화기 교육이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이 위. 적지 종심작전을 위한 특수임무 수행. 천구백팔십 년대 수색대대는 단순한 정찰부대가 아니었습니다. 전시 상황이 발생하면 가장 먼저 북한 땅으로 투입되어 적지 종심작전을 수행하는 특수임무부대였습니다. 적지 종심작전이란 적의 후방 깊숙이 침투하여 정찰, 첩보 수집, 타격, 교란 등의 임무를 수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곧 아군의 지원을 받을 수 없는 적진 한가운데서 홀로 작전을 수행해야 한다는 의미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북파 공작원을 정기적으로 북한에 침투시키던 시기였습니다. 수색대는 디엠지 내에서 이들의 길 안내와 엄호 임무를 맡았고 각종 특수임무를 함께 수행했습니다. 이는 극비 작전이었고 수색대원들은 철저한 보안 속에서 목숨을 건 임무를 완수해야 했습니다. 또한 천구백칠십육 년 판문점 도끼 만행 사건 이후에는 팔백십 보복 특임대가 편성되었습니다. 각 수색대마다 적 지피를 타격하여 점령하는 훈련을 실시했고 구십 년대까지 이 특임대가 운영되었습니다. 수색대원들은 단순히 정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시 적을 직접 타격할 수 있는 공격력까지 갖춰야 했던 것입니다. 일 위. 천구백팔십 년대 전두환 정권의 특수부대 대거 창설과 강화 정책. 천구백팔십 년대는 전두환 대통령 집권 시기였고 그 자신이 특전사 출신이었던 만큼 특수부대에 대한 관심과 지원이 컸습니다. 이 시기에 특공여단, 특공연대 등 특수부대가 대량으로 창설되었고 수색대대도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에는 주영복 국방부 장관 지시로 대북응징 보복부대인 팔백십이 망치부대가 창설되었고 수색대는 여기에 부사관과 교관단을 지원했습니다. 수색대의 역할과 중요성이 더욱 커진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수색대원들에게는 더 큰 부담을 의미했습니다. 특수부대로서의 위상이 높아진 만큼 훈련의 강도와 작전의 난이도도 함께 상승했습니다. 전시 대비 훈련이 강화되었고 북한의 특작부대 침투에 대비한 훈련이 일상화되었습니다. 또한 십이 점 일이 쿠데타 이후 군의 조직 문화가 경직되었고 상명하복의 문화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수색대 같은 특수부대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더욱 혹독한 훈련과 작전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지금까지 천구백팔십 년대 수색대대가 힘들었던 일곱 가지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디엠지 지뢰밭 작전, 주 백 킬로미터 급속행군, 북한군과의 실제 교전, 특수임무 수행. 천구백팔십 년대 수색대대는 그야말로 지옥 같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켜낸 수색대 전우 여러분의 희생과 헌신을 잊을 수 없습니다. 당시 수색대에서 복무하셨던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희생이 있었기에 대한민국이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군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